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4월 29일 토요일 새벽이에요. 오늘 낮에 이제 비가 좀 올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일하기가 좀 번거로울 것 같아가지고 새벽에 나와가지고 고추를 정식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이제 물에 이렇게 좀 넣어놨는데, 여기는 이제 3주 전에 심은 거예요. 3주 전에 심은 고추고, 이제 부직포 터널, 부직포를 씌웠다가 부직포는 이제 다 걷었고, 요 모종을 하나를 이제 지금 막 이제 넣습니다. 똑같잖아요. 키는 똑같아요. 이제 칼라탄인데 제가 좀 이제 더 시커멓고 뿌리가 내려서 줄기가 좀 더 굵고, 저기 이제 꽃이 핀 게 보이는데 이 모판에서도 이렇게 꽃이 이제 피려고 이러고 있어요. 똑같은 모종을 지금 심습니다. 또 한번 또 이걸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. 부직포 터널 재배를 그렇게 3주 전에 시작을 했는데 과연 이렇게 먼저 심은 게 더 고추가 빨리 달리고 더 많이 달리는지, 그렇지 않다면은 굳이 이렇게 이제 힘들게 할 이유가 없죠. 왜? 모종은 같은 날 부은 거니까 꽃피는 시기는 비슷할 거란 말이에요. 이제 제가 그 다음에 내일하고 다음 주 화요일까지 3일 동안 최저 기온이 한 6도, 7도 이렇게 예보가 돼 있어요. 이제 제가 동영상 올린 거 보시고서 이렇게 걱정해 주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좀 춥다. 그런데 심습니다. 그리고 이 모종은 한 7도 정도까지는 그냥 밖에 놨던 모종이라 괜찮지 않을까 요 생각을 하면서, 그러니까 7도 정도 기온에 계속 이제 이렇게 7도 정도에서는 그냥 밖에서 계속 있었던 모종이에요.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모종을 다 심었어요. 고추 모종은 뭐 똑같은 날 씨를 부은 거라 뭐라 그럴까, 꽃피는 시기가 똑같아요. 지금 오히려 얘네가 조금 더 이제 <laughs> 희끗희끗한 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키 차이는 거의 없죠. 지금 똑같잖아요, 키가. 그래서 쟤네가 부직포 속에서 웃자라지 않고 잘 컸어요. 그러니까 제가 날 20도, 기온이 20도 넘어가면은 부직포를 벗겨주고 최저 기온이 10도 아래로 내려갈 때만 씌워줬거든요. 그래서 웃자라지 않고 짱짱하게 잘 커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이거 보면은 키는 뭐 거의 똑같습니다. 색깔만 좀 달라요. 그래서 얘네들도 이제 다음 주면은 이제 뿌리 내리고 조금씩 조금씩 이파리가 이제 진해질 것 같아요. 4월 29일 날 새벽에 노지고추 정식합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